시드니의 랜드마크 오페라 하우스부터 액티비티의 천국 골드코스트까지 호주는 정말 가족 여행으로 안성맞춤인 나라죠. 그런데 이 호주로 여행 다녀온 분들의 쇼핑 후기를 보면요. 온통 뭐 양태반 크림, 양털 부츠 뭐 이런 겁니다.
음.
스쿠알렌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아하.
그런데 제가 오늘 준비한 특종은 정말 새롭습니다. 특히 초등학생 자녀나 조카가 있는 분들의 귀가 아주 번쩍 뜨이게 만드는 그런 쇼핑템인데요. 학용품입니다. 2003년에 호주에서 태어난 국민 학용품 브랜드이자 뉴질랜드, 홍콩 등 그 세계로도 진출한 스미비가 그 주인공인데요.
아, 귀엽다.
깜찍한 디자인과 색감으로 호주 아이들의 마음을 훔친 동심 도둑이 됐고요. 지구 반대편 한국 아이들의 마음까지 스틸해서요. 실제로 엄마들이 필통 하나를 사기 위해 맘카페에서 구매 대행이나 따로 직구를 할 정도고요.
오,
귀엽네.
뭐 샵 새학기 선물, 샵 조카 선물 등의 해시태그로 조카 스타그램까지 꽉 잡고 있는 템인데요.
귀엽다.
그런데 무엇보다 쇼핑을 호주에서 해야 하는 이유, 가격도 가격이지만 직구나 구매 대행보다 제품도 훨씬 더 다양하고 한국에서 구할 수 없는 신상들이 있어서요.
그렇겠지.
호주에 가면 꼭 사와야 할 아이들 선물 필수템이 됐다고 합니다.
아이디어 좋네.
이쁘긴 이쁘다.
참고로 이 스미비는요, 호주의 모든 매장의 가격이 동일하다고 하니까요.
음. 네.
여행지에서 가장 가까운 매장으로 가셔서 지르면 되겠습니다.
일단 저도 적었어요. 이거 조카들이 이제 학교를 들어간단 말이에요.
네.
뭘 사줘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좀 괜찮네요.
네.
이게 세트로, 그죠?
뭐요?
아까 보니까 가방이 너무 예쁘던데 진짜 그 앙증맞은 그 애기가 그 귀여운 가방 메고 이렇게 가는 거 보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그치.
그치.
예, 저도 애기 좋아하거든요.
기대하고 있네. 축하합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예.
재미와 의미. <laughs>
O tvN.